역사는 반복됩니다. 한때 끝없이 오를 것 같았던 부동산 가격이 순식간에 무너졌던 시대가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의 부동산 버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거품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무너졌는지, 그리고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과 어떤 점이 닮았고 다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은 전 세계가 부러워하던 경제대국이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고도성장을 이어가며 세계 이 위 경제국으로 자리 잡았죠. 특히 천구백팔십오 년 플라자 합의 이후 엔화가 급격히 절상되면서 수출 경쟁력이 약화될 위험이 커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경기 둔화를 막기 위해 초저금리 정책을 유지했습니다. 당시 일본은행의 단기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갔습니다. 이 낮은 금리가 시중의 막대한 유동성을 자산시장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은행들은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크게 늘렸고 토지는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신화가 사회 전반을 지배했습니다. 사람들은 부동산이 영원히 오를 거라고 믿었고 기업들도 부동산 담보로 과감히 돈을 빌려 투자를 확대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일본의 부동산 가격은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도쿄 도심 상업지의 평균 지가는 약 삼 배 이상 올랐습니다. 당시에는 도쿄의 황궁 주변 땅값 총액이 미국 캘리포니아 주 전체의 땅값을 넘어섰다는 이야기도 나올 정도였습니다. 주식시장도 과열되었습니다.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는 천구백팔십오 년 약 일만 삼천 포인트에서 천구백팔십구 년 말 삼만 팔천구백 포인트까지 상승했습니다. 대출은 부동산 담보가치 상승을 근거로 계속 확대되었습니다. 기업과 개인 모두 부채를 끌어들여 부동산 투자를 이어갔고 거품은 더욱 부풀어 올랐습니다. 은행들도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를 거라 보고 리스크 관리가 느슨해졌습니다. 하지만 거품은 영원할 수 없었습니다. 일본 정부와 중앙은행도 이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천구백팔십구 년 말부터 금리를 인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이 점 오 퍼센트였던 공식 할인은 천구백구십 년 말에는 육 퍼센트 이상으로 올랐습니다. 대출이자 부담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과열된 심리가 순식간에 식었습니다. 부동산 가격은 하락세로 전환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을 정점으로 일본 전역의 땅값이 급락했고 도쿄 상업지가는 이천 년대 초까지 팔십 퍼센트 이상 폭락했습니다. 주식시장도 붕괴되며 니케이 이백이십오는 천구백구십 년 말에는 이만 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자 담보가치는 무너졌습니다. 은행권은 부실채권이 급증했고 대출을 갚지 못하는 기업과 개인이 늘어나면서 연쇄적인 부도와 구조조정이 발생했습니다. 기업 도산이 이어지고 소비 심리가 극도로 위축되며 경제 전반이 얼어붙었습니다. 정부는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 지출을 늘렸지만 효과는 제한적이었습니다. 일본 경제는 이 시기를 잃어버린 십 년이라고 불렀지만 실제로는 삼십 년 가까이 저성장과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의 지디피 성장률은 평균 일 퍼센트대에 머물렀습니다. 이제 오늘의 한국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도 이천십 년대 이후 장기 저금리 국면이 이어졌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가 유지되면서 한국은행 기준금리도 이천십 년대 후반에는 일 퍼센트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영 점 오 퍼센트라는 사상 최저금리까지 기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서울을 비롯한 주요 도시의 부동산 가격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중위가격은 십 년 전보다 이 배 이상 올랐습니다. 영끌, 빚투라는 말이 일상화될 정도로 개인들이 대출을 최대한 끌어와 집을 샀습니다. 한국의 가계부채는 이천이십 년대 초반 기준 지디피 대비 백오 퍼센트 이상으로 세계 최고 수준에 속합니다. 최근에는 물가 상승을 억제하기 위해 한국은행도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 수준까지 인상했습니다. 이자 부담이 커지면서 부동산 거래량은 급감했고 일부 지역에서는 가격 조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본과 한국은 저금리로 인한 자산가격 상승, 대출 의존, 부동산 불패라는 믿음이 강했던 점에서 분명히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차이점도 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이미 인구가 정점을 찍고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한국도 인구 감소가 본격화되고 있지만 속도와 구조는 차이가 있습니다. 금융 규제 측면에서도 한국은 일본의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 대출 규제, 디에스알 같은 건전성 관리를 강화해왔습니다. 또 일본의 거품은 매우 단기간에 극단적으로 부풀었던 특징이 있습니다. 당시 일본은 상업지와 도심부 중심으로 가격이 집중적으로 폭등했지만 한국은 지역별로 편차가 큰 특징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경고를 줍니다. 거품은 영원하지 않으며 금리라는 변수는 언제든 게임의 규칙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과 한국이 똑같은 길을 걸을 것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경제 구조, 인구 변화, 금융 규제, 정부 정책 등 많은 차이가 존재합니다. 중요한 건 경계심을 갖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무조건적인 공포를 조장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역사는 똑같이 반복되지는 않지만 비슷한 패턴을 남깁니다. 이 영상은 과거 사례를 바탕으로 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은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며 최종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